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콜라 필수죠, 필수. 어, 깜짝이야. 휘리릭. 안녕하세요. 파람티비 소식가 파람이의 파람입니다. 오늘은 맘스터치 신메뉴 치즈홀릭버거 에멘탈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맘스터치에서 포장해왔어요. 음, 신메뉴 나왔다고 계속 품절이더라고요. 일단은 역시 맘스터치답게 두꺼운 패티를 자랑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콜라 필수죠, 필수. 어, 깜짝이야. 먹어보겠습니다. 어, 너무 커. 음. 치킨하고 베이컨도 있고 그다음 소스도 되게 달콤하고 달짝지근해서 맛있어요. 음. 먹는 음식이라서 보여드리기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안에 뭐가 들었고 그 다음에 두께가 두꺼운 거 이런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베이컨도 들었고 패티도 엄청 두꺼워요. 엄청 두껍죠?
저는 이거를 지금 먹방하면서 처음 먹는데 이걸 포장하러 가면서 여자친구는 이거를 먹었었거든요. 근데 여자는 되게 먹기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자친구는 다시는 안 먹을 거라고, 다시는 맘스터치 안 한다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장난식으로 말하기도 했는데 그만큼 엄청 두꺼워요. 그래도 확실히 치즈 맛이 나기는 해서 맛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광고할 때는 송중기님이 이제 광고를 하면서 치즈가 쭉 늘어나잖아요. 근데 그 정도로 치즈가 많이 들어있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오늘 이렇게 해서 맘스터치 신메뉴 치즈홀릭버거 에멘탈 버거를 먹어봤습니다. 좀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laughs> 감히 한번 해보자면, 이게 싸이버거보다 이천 원인가 천 얼마 이렇게 비싸거든요. 어, 맛은 있는데 굳이 그렇게 어, 천 원, 이천 원 비싼 돈 주고 어, 이거를 먹어야 할 이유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 한 번은 어, 먹어볼 만한 것 같고, 그리고 생각보다 치즈가 많지 않고, 그리고 생각보다 크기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여성분들은 조금 먹기 힘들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번에 나온 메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다만 굳이 이렇게 찾을 만한 메뉴는 아니다. 하지만 안 드신 분이 있다면 꼭 한번 한번 <laughs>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파람이는 바람직하게 잘 먹었습니다. 파람이가 운영하는 블로그와 카페, 그리고 두 개의 채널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휘리릭.